구약성경 925쪽입니다. 잠언 14장 20절에서 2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 보면 20절, 21절은 관계에 대한 이야기로 두 가지 대꾸가 묶여서 이야기되고요. 22절과 23절은 일의 계획과 결과에 대한 이야기, 일의 결실이 어떻게 맺어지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도 두 구절이 각각 대꾸를 이루는데 같이 묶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절, 21절을 먼저 한번 보시죠. 20절, 21절 같이 읽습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아멘. 자, 20절 보시면 가난한 사람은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는다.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다. 가난과 부요함이 대꾸를 이루면서 제시됩니다. 자, 요 이야기는 당연히 그렇다, 그것이 옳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가난한 자는 다 미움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닌 거죠. 부자는 늘 인기 있고 주변에 사람들이 많고 좋은 삶을 사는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 거죠. 오히려 21절과 대조를 이루어서 21절의 내용과 대조를 이루면 20절은 어떤 이야기가 되느냐 하면 세상 속에서 다루어지는 하나님을 모르는 삶에서 나타나는, 주로 나타나게 되는 관계에 대한 시선, 관계의 모습들, 이렇게 될 거고요. 그것과 대조적으로 21절은 관계에 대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기준이 뭔가를 보게 하는 그러한 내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모르는 이들이라고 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라는 우리의 삶의 중심, 삶의 주인이 없어지면 보통의 우리의 관계와 삶들이 이리로 끌려가기가 쉬워지는 거죠. 우리의 죄성이 이끄는 사람에 대해서도 관계에 대해서도 사람의 가치에 대해서도 관계의 이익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빠져버리면, 없어져 버리고 나면 우리의 죄성은 우리의 관계와 우리의 관심을 이렇게 끌고 갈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가진 것과 소유한 것과 우리에게 줄 유익에 따라서 관계도 왜곡되어 버릴 가능성이 많은 거죠. 얻을 게 없어지면 얻을 게 없는 사람에게는 관심도 덜하고 또 내가 관심을 기울이지도 않고 내가 다가가지도 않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내가 얻을 유익들, 얻을 유익은 꼭 재물에 대한 것만은 꼭 아닙니다. 재물에 대한 것도 있을 수 있고 감정적인 유익도 있을 수 있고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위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아질 것 같고 세력적인 유익도 될 거고요. 관계적인 유익도 될 거고요. 감정적인 유익도 될 거고요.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반사적으로 내 존재 가치가 빛날 것도 같고 좀 더 높아질 것도 같고 저 부류에 끼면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처럼 보여질 것도 같고 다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유익들입니다. 유익이 보여질 것 같은 사람 관계에 끌리는 거죠. 같이 하게 되고 거기에 내가 이걸 구하게 되고 반대로 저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내가 저 사람의 레벨처럼 낮아지는 것 같고 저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내가 에너지를 쏟고 내게서 에너지가 빼앗겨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도와줘야 되고 섬겨줘야 되고 이야기 들어줘야 되고 위로해줘야 되고 그럴 수 있는 자리. 저 사람하고 내가 가까이 하면 다른 사람들의 평가나 인정이나 이런 것들이 절하되고 저하될 것 같은 관계. 재물의 유익이든 관계의 유익이든 또 어떤 사람들의 인정이나 평가의 손해이든 손해를 볼 것 같은 관계, 마이너스가 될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 판단, 평가 이런 것들에 있을 수 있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멀어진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로부터는 관심도 적게 가지고 자꾸만 내가 멀어지려 하고 거리를 두려고 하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은 하나님의 가치가 아닌 걸 보게 되죠. 하나님이 없는 인생, 세상의 어떤 기준으로 보는 사람에 대한 판단과 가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의 가치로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관계를 바라보는 것은 오히려 21절의 모습인 거죠. 이웃을 업신여기는 건 죄다. 어떤 모습의 사람이든 어떤 위치의 사람이든 소유를 얼마나 가졌든 어떤 이익을 갖고 있고 어떤 장점을 갖고 있고 어떤 단점을 갖고 있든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아니면 폄하하고 무시하고 그러는 것은 죄다. 좀 아주 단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보면 죄를 범하는 것이다 말합니다. 반면에 21절 하반절을 보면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 자, 빈곤도, 여기 말하는 빈곤도 뭐 대표적인 건 보통 빈곤 그러면 재물이 없는 것, 물질적인 빈곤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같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관계에 빈곤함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 관계가 많지 않은 사람들, 그렇죠? 또 어떤 감정적인 약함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감정에 되게 민감하고 약하고 또 감성적이거나 정서적이거나 또 삶의 부분에서 약함을 가진 이들, 사실 우리 서로서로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런 부분에 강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부분에 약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약한 자리, 그 빈곤한 자리, 그 약함이 있는 그 자리, 그 자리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21절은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것, 긍휼히 여길 줄 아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복을 누리는 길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긍휼히 여긴다는 건요, 그 자리를 도와줄 줄 안다는 거죠. 그 상함의 자리를 섬기고 품어줄 줄 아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복이 나타나는 길이다 말씀하는 거죠. 오늘 우리 주변을 좀 돌아보시죠. 나는 어떤 관계에 이끌립니까? 나는 어떤 관계가 꺼려지고 터부시 되나요? 우리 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20절과 21절 같은 이 기준, 특히 20절과 같은 기준이 내게는 없습니까? 아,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너무 피곤해, 지쳐. 혹시 이런 것들이 있나요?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자꾸만 이런 부분에 손해가 나는 것 같고 저런 부분에 손해가 나는 것 같고, 정반대로 저 사람 가까이 하면 내가 좀 이익이 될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랍니다. 손해가 날 것 같은 자리, 사람들이 꺼려지는 사람 관계, 거기에 오히려 내 역할, 내 도움이 필요한 자리가 거기 있다고 오히려 말씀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관계가, 우리의 삶이 서로 서로의 이 약한 부분을 관심 가지고 보듬어 안아주고 축복하고, 우리 서로를 통해 그 자리에 위로가 나타나고, 그 자리에 돕는 힘이 나타나고, 그 자리에 서로를 건강하게 해주는 은혜의 부요함이 서로를 향해 흘러가게 하는 그러한 복된 관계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의 관계 그렇고요, 우리의 만남과 모임도 그렇고요. 하나님 앞에서 이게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유익이랍니다. 그 관계를 통해 서로에게 이 유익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것 위에 수고하고, 그것 위에 긍휼히 여기고, 그것 위에 섬기는 그 사람들은, 섬김이 되어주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는 은혜와 복이 부요하게 나타나게 될 거다 말씀합니다. 오늘 내 주변의 관계들을 바라보시며 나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가 흘러가야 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힘이 나타나야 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 긍휼과 은혜가 흐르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관계, 어떤 자리가 있을까? 우리도 동일한 마음으로 바라보시며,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랍니다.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소중한 길이고 통로가 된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 은혜의 길을 가며 그 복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2절 같이 보시죠. 22절과 23절 같이 읽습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아멘. 자, 22절을 먼저 보시면요. 일의 결실에 대한 이야기들이 지혜가 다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일을 도모하는 것, 일을 계획하고 그 계획을 진행시키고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런데 두 가지 대조를 합니다. 대꾸가. 하나는 악을 도모하는 것. 선과 악은 계속해서 지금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선과 악은 하나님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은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지 않은 것, 이걸 계획하고 이걸 진행시키고 이걸 추구하고, 주로 악을 계획하고 진행하는 데는 뭐 때문에 악을 계획하겠습니까? 괜히 악한 게 좋아서 계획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어떤 부분이든 이런 것들이 개입되는 데는 내가 생각하는 이익이 따르는 겁니다. 내가 이익을 얻기 위해, 내 계산상의 이익들을 이루어가기 위해 내 목표에 도달하는데 이 방법이 수월하기 때문에, 내 목표에 도달하는데 이 방법이 효과적일 것 같아서 대부분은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어떤 이유이든지 악을 도모하는, 하나님이, 이 악이라는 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싫은 것, 하나님의 기준에서 옳지 않은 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방법, 이것들을 계획하고 진행하는 것, 그건 아주 심플하게 정의합니다. 잘못 가는 거다. 인생의 방향이 잘못된다는 겁니다. 잘못 틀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전에도 그 말씀을 드렸죠. 출발점에서는 잘 몰라요. 우리가 거짓말 한두 번 하고 또 내가 낯빛을 바꾸고 이렇게 꾸미고 이런 것들이 출발점에서는 크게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이게 인생이 쭉 그 인생을 그 방향으로 쭉 나가고 보면 그 점에서는 엄청난 거리가 나버리는 거죠. 누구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길을 가다 보니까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와 너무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방법과 너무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부요함과 멀어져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멀어져 버리는 거죠. 출발점에는 아이고 이 정도야, 요만큼만, 여기까지만 하고 타협했던 그 자리가 가다 보면 하나님과 많은 거리를 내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잘못 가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방향이 왜곡되고 틀어져 버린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반면에 선을 도모하는 것. 때때로 짧은 기간에 보면, 단기간에 보면 하나님의 선을 내가 진행시키는 게 손해가 되는 것도 같고 좀 부정적인 평가도 나올 수 있고 내 감정적인 손해도 볼 수 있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이기 때문에 꾸준히 그 길을 계획하고 그 길을 진행하고 이루어가는 그 삶, 거기에는 인자와 진리가 열매 맺어질 거다. 결실을 거두게 될 거다. 인자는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보통 이렇게 은혜의 열매가 그 길에 맺어질 거다, 그 이야기죠. 진리는요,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의로움, 이게 그 인생의 열매로 갚아지고 맺어지게 될 거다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과 어떤 기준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 좋은 것, 선한 것, 우리의 인생으로 너무 조급히 여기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은 이 땅에서의 인생으로만 봐도 조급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바로 눈앞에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타나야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을 추구해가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우리 인생을 너무 조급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급하지 않는 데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것, 이게 내 가운데 깊고 커질수록 우리는 우리 인생을 조급하게 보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길게는요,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은 어디로 보느냐, 어디까지를 보느냐면 우리는 영원의 시선으로 사실은 보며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의 끝도 다 끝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이 땅의 끝은, 이 땅에서의 모습들은 어떤 시작점도 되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 비율로 본다면 우리는 영원의 존재, 영원의 삶을 사는 존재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영원에 속한 것, 영원에 속해서 영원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영원이라는 기준으로 옳은 것, 영원이라는 기준으로 좋은 것, 영원의 기준으로 선한 것, 이게 우리 인생 가운데 쌓여지고 나타나고 고백되고, 그것이 우리의 존재, 우리의 영혼과 존재와 인생과 삶을 가장 아름답게 하는 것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좋은 것, 선한 것, 의로운 것 귀하게 계획하고 진행해가고 신뢰하고 믿고 주님께 맡겨드리며 진정한 은혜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23절은요. 이익이라는 결실, 좋은 것, 유익한 것이라는 열매를 거두는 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뭐 세상 기준에 좋은 것, 이익 이런 것만을 따지는 게 아니고 그냥 어쨌든 우리의 삶에 좋은 것, 유익과 이익이라는 것을 열매 맺으려고 하면, 그 이야기 하면 어떻게 해요? 수고가 있어야 한다. 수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행하지 않고 이익을 거두지는 못한다 이야기인 거죠. 그것과 대꾸가 되는 게 23절의 끝은 보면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 이 이야기는 뭐냐면 말로만 하는 것 가지고는 이익과 유익을 열매 맺지 못한다라는 거죠. 말은 있지만 순종이 없는 삶. 말은 하는데 그 말대로 행하지 않는 삶. 말은 하는데 그것 가지고 노력하지 않는 삶. 말대로 수고하지 않는 삶. 좋은 말을 한 것 같은데 수고하지 않고 행하지 않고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 거기에는 좋은 것을 결실하지 못한다. 거두지 못한다. 열매 맺지 못한다 말하는 거죠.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건강한 수고가 우리의 삶에 자꾸 쌓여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좋은 것을 위한 수고, 하나님이 유익을 이루는 그 일들에 대한 수고, 선한 것들을 이루어가는 수고, 섬김, 그 수고가 우리에게 날마다 더 힘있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편한 것, 그냥 편하게 사는 것, 편리하게 가는 것, 말로 때우는 것, 그것은 늘 한계가 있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선한 열매들, 하나님의 유익이라는 복된 열매들을 풍성하게 열매 맺어가는 귀하고 복된 섬김이 있고 수고가 있는 삶으로 귀한 것 열매 맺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내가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들,